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249쪽 화두는 무기다. 단지 망상 전도된 마음과 사량 분별하는 마음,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는 마음, 지견을 아는 마음, 고요한 것을 좋아하고 시끄러운 것을 싫어하는 마음을 잡아 한꺼번에 내리누르고 단지 누른 것에 나아가 하나의 화두를 살피십시오. 어떤 스님이 조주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개도불성이 있습니까? 조주 스님이 답했습니다. 없다. 이 한 글자는 허다한 그릇된 견해와 그릇된 깨달음을 꺾는 무기입니다. 자, 이제 지난번에도 이제 이뭣고 화두를 살피라고 말씀하셨죠. 행주자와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이뭣고 화두의 답은 이것뿐이다. 시방세계가 온통 이것뿐. 답을 가르쳐 줘도 그냥 뭐 여전히 그냥 이뭣고 하는 거예요. 하긴 그래요. 자기가 먹어봐야 맛을 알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먹어보지 않은 음식을, 야, 내가 외국에 어딜 갔더니 뭐 이런 음식이 있었는데 정말 맛있더라. 가서 한번 먹어봐라 하고 권해줄 수는 있지만 그 맛을 정확히 전해줄 수는 없어요. 무슨 맛이냐고? 글쎄 이게 무슨 뭐 카레라이스 같기도 하고 오므라이스 같기도 한데 카레라이스도 아니고 오므라이스도 아닌 그 오묘한 맛이야. 이렇게밖에는 얘기 못하죠. 그건 지금 먹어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행을 권장하는 겁니다. 수행을 해서 본인이 먹어봐야 맛을 알죠. 법의 맛을. 그래 이제 대표적인 화두가 바로 이 조주 무자 화두입니다. 망상 전도된 마음과 사량 분별하는 마음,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는 마음, 지견을 아는 마음, 고요한 것을 좋아하고 시끄러운 것을 싫어하는 마음. 이게 다 분별심이죠. 이분법. 분별. 좋다, 나쁘다. 생, 사, 미, 추, 호, 오. 이게 다 분별심이에요. 모든 분별심은 딱 내리 누르고 거기로 나아가서 화두를 들어라. 화두를 열심히 들면 또 분별심이 쉬워져요. 왜냐하면 우리는 마음을 한순간에는 한 군데밖에 초점을 못 맞춰요.
한 군데밖에. 이게 바로 포커스는 하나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죠. 운전하는 사람이 요 바로 앞에서 윈도우 브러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도 운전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제대로 이 윈도우 브러쉬를 쳐다보지 않고 저 전방을 주시하기 때문에 차가 제대로 가는 거죠. 이게 분별심 같은 거죠. 두 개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도 왔다 갔다 하고 뭐 왔다 갔다 하는 이 분별심에다 초점을 맞춰버리면 차가 어디로 가겠어요? 예, 당장 꼬라 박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분별심이고 오직 딱 저 전방에 초점을 맞추는 게 바로 화두입니다. 화두에다 초점을 맞춰서 하는데 어떤 스님이 조주에게 물었습니다. 개도 불성이 있습니까? 조주 스님이 답했습니다. 없다. 이게 바로 유명한 조주 무자 화두예요. 조주 무자 화두. 이 한 글자는 없다라는 이 한 글자는 허다한 그릇된 견해와 그릇된 깨달음을 꺾는 무기입니다. 없다. 부처님께서는 일체 중생이 불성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째서 조주 선사는 개에게는 불성이 없다고 했을까? 정확히 말하면 이거예요. 어째서? 어째서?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거죠. 제가 지리산 그 내원골, 우리 쌍계사에 내원골과 옥천골이 만나는 데라 쌍계사라고 그런 거예요. 두 계곡이 만난다. 내원골에서 호행을 하면서 행선을 했죠. 어째서 없다고 했을까? 어째서? 하고 이 무자화두를 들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허공에서 우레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빡! 그게 뭐냐? 이것뿐! 믿어져요? 이것뿐! 무자화두의 답도 이것뿐이에요. 이먹구 화두의 답도 이것뿐이고 무자화두의 답도 이것뿐이고 모든 화두의 답이 이것뿐이에요. 그렇다고 뭐 이것뿐 하고 대답하면 안 되고 박수 치는 놈이 무엇이냐 그럴 때는 이게 바로 이것뿐이란 소리예요. 밥 먹는 놈이 누구냐? 냠냠 쩝쩝. 나의 행위가 나다. 나무아미타불.